여러분 안녕하세요. 순천도시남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FET 측정 방법을 가지고 다시 한번 나왔습니다. 왜 FET를 가지고 이렇게 하냐면, 저희가 이렇게 자작을 하고, 특히 자작을 하시는 분들이 요즘 최근에 스폿 용접기, 배터리로 하는 그 이제 스폿 용접기가 있고, 그 다음에 슈퍼 콘덴서로 하는 것들이 있고 하다 보니까 FET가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됩니다. 인산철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몇 개를 사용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예를 들어서 한 뭐 3개, 4개 이렇게 사용한다 그러면은 전압이 한 12V 이상, 뭐 16V 뭐 이 정도 사용이 되는 것 같은데요. 14V 뭐 이 정도 대 되는 것 같은데요. 여기 보면은 9에서 16V라고 지금 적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압대를 사용을 하시는 것 같은데, 이제 이렇게 FET가 많이 사용이 되다 보면은 그만큼 또 잘 나가는 게 또 FET입니다. 그래서 FET를 측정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어제 같은 경우에는 드레인에 플러스 소스에 마이너스 전원을 넣어 가지고 이제 온도 측정을 통해서 어떤 불량을 찾는 그런 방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방법으로도 나타나지 않는 그러한 불량들이 있습니다. 이제 어떤 경우에는 진행성 불량이라고 하기도 하고, 또 어떤 경우에는 이 불량이 나긴 났는데 저항값이 달라져 버리는 그러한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렇게 이제 전압을 가해서 나타나는 그런 현상이 아닌, 뭐 그렇게 해서 찾지 못하는 그런 증상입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 지금 어제 이거 같은 경우 여기에 달려 있던 겁니다. 이렇게 달려 있던 건데 제가 어제 뭐 이렇게 뜨겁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한 2.5옴, 이 정도밖에 안 되니까 여기에서 한 2옴에서 3옴 정도 이렇게 저항이 연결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전류를 가했었을 때에 열이 발생을 하죠. 그래서 쉽게 찾아내는데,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6km, 자, 여기는 27km 나옵니다. 이게 같은 라인인데 약간 서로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뭐 한 6km 이상 이렇게 돼 있다라고 한다 그러면 3V 3A 전류를 흘러서는 열을 느끼지를 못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저항값을 가지고 이렇게 찾는 수밖에 없다. 사실 드레인과 소스 사이에는 제가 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 소스에서 드레인 사이로 다이오드 하나가 걸려 있는 그런 모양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다이오드 하나 저항이라고 한다 그러면 한 어느 정도 나와야 되는지 한번 제가 다이오드를 하나 가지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이오드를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이렇게 순방향일 때 약 1.8메가, 1메가 이상이 무조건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역방향일 경우 전혀 이렇게 저항값이 나와서는 안 됩니다. 이제 이렇게 이제 다이오드를 가지고 지금 한번 설명을 했고, FET 새 것을 가지고 한번 또 말씀을 드려 보겠습니다. 자, FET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지금 이 드레인과 소스 사이에 순방향일 경우, 예, 이것도 한 2메가 이상 이렇게 나옵니다. 역방향일 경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어야 이게 정상적인 FET입니다. 또 다른 FET를 하나 더 볼까요? 자, 또 다른 FET입니다. 자, 이쪽이 드레인이니까요. 예, 역시 2메가 이상 나옵니다. 그리고 다른 곳으로는 어떤 값이 나와서는 안 됩니다. 이제 여기에 일반적인 FET인데, 이러한 것들이 이런 그 FET 사이에서도 이렇게 보면 값이 달라져 버리는 이런 경우 사실 전류를 뭐 3A, 3V, 3A 가해 가지고는 찾아낼 수 없다라는 겁니다. 여기 회로에서도 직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1.4km. 아, 회로가 같이 물려 있으니까 양호할 수도 있을까? 하지만 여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4km 여기 보겠습니다. 여기는 쇼트입니다. 1.4km, 1.5km 역시 쇼트, 1.5km, 1.5km 역시 쇼트, 1.5km, 1.5km 역시 쇼트. 자, 이게 저항값 말고 다이오드 모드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값이 이상하게 나옵니다. 이제 왜 이럴까요? 이게 다이오드, 이 FET들이 사실 불량이라는 겁니다. FET를 한번 제가 그래서 떼어서 이렇게 이제 계속 측정을 해보는데, 이렇게 FET들이 값이 이렇게 뭐 다르고 뭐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자, FET를 한번 보시게 되면 이렇게 금이 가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게 저도 이게 이제 계속 찾다가 보니까 이렇게 전부 다 이 FET들이 전부 다 이렇게 다 금이 가 있습니다. 옆에가 다 금이 가 있습니다. 그래서 측정을 다 하나씩 하나씩 해보고 하는데, 그래서 FET가 사실 많으면 그만큼 분담되는 전류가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하나 둘 셋 네 개, 예를 들어 400A가 여기서 흐른다. 그러면 하나에 100A씩 이렇게 나눠갔죠. 그러나 이게 40기가 되게 되면 또 n분의 1만큼 부하 분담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 FET가 받는 어떤 그런 데미지는 훨씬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FET를 점검을 하실 때에 어제같이 그렇게 전류를 가해서 측정하는 방법, 그리고 또 오늘처럼 이렇게 그렇게 해서도 잡히지 않는 것들은 이렇게 저항값을 가지고 측정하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하는데, 이 게이트도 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보면 게이트가 전부 병렬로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부 다 하나만 쇼트 나도 다 쇼트 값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측정을 하실 때에는 꼭 이렇게 다이오드 모드로도 측정을 해보시고 또 저항값으로도 측정을 해보시게 되면 쉽게 불량 여부를 판단하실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 이것들이 어떤 문제가 있다라고 판단이 됐었을 때에는 떼어서 측정을 하시는 것이 가장 또 정확한 방법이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모두가 다 떼어서 해야 하는 그런 것은 아닙니다. 이런 방식, 모두가 병렬로 연결되어 있고 게이트 저항들이 다 동일하게 병렬로 연결되어 있는 이러한 것들은 뭐 어쩔 수 없이 다 떼어서 측정하는 것이 가장 정확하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오늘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이게 다 띄워버렸습니다. 이제 왜 띄워버렸냐면은 이런 부분들이 사실 어떤 저항값들이 뭐 몇 킬로씩, 몇십 킬로씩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이게 혼선이 생깁니다. 그래서 어떤 기준값이 사실 있어야 되는데 13km, 뭐 23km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과연 정상인가 불량인가 라는 것이 이제 초보자분들께서는 상당히 좀 판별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싹 떼었고 이제 불량이 아닌 것을 한번 보게 되면은 자, 최소한 몇백 킬로 이상은 나와줘야지만이 정상인 회로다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이런 값을 쟀었을 때 뭐 몇십 킬로가 나온다, 또 몇 킬로가 나온다. 그것은 분명히 어딘가에가 어떤 FET는 불량을 가지고 있고 또한 또는 어떤 진행성 불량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그런 부분들을 찾아 나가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FET 이제 저항으로 판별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렸는데, 가지고 계신 이런 보드들 FET를, FET가 이게 스폿이 좀 약해졌다, 뭐 잘 쓰다가 놔두고 썼는데 갑자기 스폿이 약해졌다, 뭐 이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 같은 경우에는 어떤 FET 한두 개들이 이렇게 진행성 불량으로 이어져 있는 그런 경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수리를 해서 여기에서는 이상이 없이 보냈는데 이제 받아가지고 스폿이 좀 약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 그런 분들 같은 경우 왜 그러냐면은 여기에서 측정을 했었을 때는 이상이 없는데 여기에서 스폿을 한번 딱 치다가 보면 이제 큰 전류들, 사실 이게 뭐 1000 몇 암페어가 뭐 1000암페어, 2000암페어 이렇게 흐르다 보니까 그 대전류들이 한번 딱 흐르면서 이제 약간 뭐 테스트기로는 나오지 않는 그런 이제 진행성 불량이 있던 것들이 불량이 나버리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원칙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런 FET들이 이제 하나가 불량이 나가지고 교체를 한다 그러면 사실은 전부 다 교체를 하는 것이 맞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떤 그 내부 저항값이 조금은 변동이 됩니다. 열화 등으로 인해서, 예를 들어서 열화로 인해서 이것은 15옴, 이것은 1옴 예를 들어서 하는 겁니다. 그런다고 한다 그러면 이쪽으로 더 많은 전류가 흐르겠죠. 그러면 이쪽에 있는 어떤 FET들이 더 손상을 입을 수 있는 확률들이 더 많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균등한 것으로 교체를 해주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FET가 하나가 고장이 났다 그러면 그것만 하나 떼서 교체하는 게 아니고 전체를 다 교체하는 게 사실 맞습니다. 우리가 배터리 같은 경우도 사실 그렇습니다. 네, 제가 배터리도 이렇게 지금 보게 되면 예를 들어서 이 셀이 죽었습니다. 이 셀이 죽었을 경우 사실 이 셀만 빼가지고 교체를 하시는 분들이 가끔 보면 있어요. 그래서 절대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이 배터리 내부 저항도 있고 용량도 있고 그러는데, 예를 들어서 이 배터리들은 사용을 했고 이 배터리는 새 것을 갖다 끼운다, 아니면 비슷한 용량을 갖다 끼운다 하더라도 다른 부분에서 분명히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또한 이런 배터리들이 또 이제 가끔씩 그래요. 이것은 A사, 이것은 뭐 B사 이렇게 혼용해도 같은 용량인데 혼용을 해서 쓰면 안 되냐 이런 분들이 계시는데 절대 혼용해서는 안 된다는 거 여러분들도 잘 아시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FET들도 사실 마찬가지입니다. FET들도 사실 하나가 나가면 그 하나만 교체를 해서 사용을 하면 뭐 곧 또 다른 것들이 손상을 입게 돼서 다시 수리로 또 들어오게 된다는 거. 그래서 한번 교체를 할 때는 원칙은 전체를 다 교체하는 게 맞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테스터기 저항으로 인해서 저항값으로 양부 판별을 하는 방법을 한번 같이 보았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